네, 안녕하세요. 네, 저는 신라고택을 운영하고 있는 박선영이라고 합니다. 네, 저희 신라고택은 경주에서 황리단길 안에 위치한 한옥 숙소입니다. 저희 고택은 70년 된 한옥으로 최근에 현대식으로 리모델링하여 제가 관리하고 담당하고 있습니다. 저 또한 예전부터 이제 게스트하우스를 많이 다녔기 때문에 이런 쪽으로 관심이 좀 많았습니다. 조식 같은 경우도 제가 직접 계란 후라이라든지 소세지 간단하게 이렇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드리고요. 시간은 8시 반부터 이제 9시 반까지고요. 아무래도 가장 신경 쓴 부분은 이제 청결 쪽이고, 고객님께서 이제 깨끗하게 머물고 가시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청결이 제일 중요합니다. 일단 오시면은 힐링은 분명히 될 것 같고요. 한옥이고 이제 마당이 있으니까 편안하게 이제 쉬었다가 가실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. 아무래도 저희가 좀 독특한 숙소다 보니까 한옥을 많이 느끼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추천하자면 다들 아시겠지만 아낙지가 제일 유명한 것 같고요. 첨성대, 대릉원 다 주변에 다 있으니까 로컬메이트를 통해서 저희 신라고택을 찾아주시면 정성을 다해서 이렇게 모셔드리겠습니다.